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은 우리나라 좋은 나라, 복받을 나라인지 우리나라 밸 없는 나라, 얼빠진 나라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정부는 칠 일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일곱 개 시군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경기도 안성시, 강원도 철원군, 충청북도 충주 제천 음성군, 충청남도의 천안시와 아산시 등입니다. 소양강댐이 삼 년 만에 수문을 개방한 데다가 육 일 새벽 폭우까지 쏟아지면서 서울 한강대교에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팔 일 이후 구 년 만에 홍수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수문 열다섯 개 가운데 열 개를 개방했던 팔당댐은 육 일 오전 아홉 시부터 두 개를 더 열어서 초당 만 팔천 톤의 물을 쏟아냈습니다. 그러자 정오쯤에는 한강대교 수위가 팔 점 오삼 미터를 기록해서 홍수주의보 기준 수위인 팔 점 오 미터를 넘어섰습니다. 한강 수위가 높아지자 한강공원 열한 곳은 모두 출입금지됐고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 등 서울 주요 도로가 통제돼서 출퇴근길이 매우 정체돼 있습니다. 중부지방 기준으로 사십사 일째 장마가 계속되는 동안 육 일까지 사십일 명이 숨지거나 실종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천십일 년 집중호우와 태풍으로 칠십팔 명이 희생된 이후 구 년 만에 발생한 최악의 피해입니다. 재난안전컨트롤타워와 지방자치단체들의 대응태세가 부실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재난안전대책본부가 집중호우 대응 수위를 비상 삼 단계로 올린 것은 이 일 이백칠십 밀리미터 이상의 집중호우가 쏟아진 충주시와 안성시 등에서 여섯 명이 사망하고 부산 동구 지하차도 침수사고로 세 명이 숨지는 등 스물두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한 뒤였습니다. 부산 동구는 지난달 이십삼 일 지하차도 침수가 예상되는 상황에서도 차량 출입을 통제하지 않았습니다. 서울 관악구는 일 일 도림천물이 급속히 불어날 수도 있는데에도 진출입로를 제대로 차단하지 않았습니다. 경기도 가평군은 급경사로에 펜션을 짓도록 허가해놓고 산사태 가능성에는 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육 일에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집중호우가 호우가 쏟아지자 곳곳에서 피해가 났습니다. 춘천시 의암댐에서는 선박 세 척이 급류에 휩쓸려 내려가 한 명이 사망하고 다섯 명이 실종됐습니다.
가평에서는 소양강댐 수문을 개방하자 북한강 수위가 높아져서 한때 자라섬이 물에 잠겼습니다. 남이섬도 산책로와 선착장 주변이 물에 잠겼습니다. 이처럼 홍수 피해 상황이 심각해지자 문재인 대통령이 육 일 오후 임진강 홍수 방지를 위한 군남댐을 긴급히 방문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군남댐 홍수조절센터에서 충분히 수위를 조절할 수 있느냐, 북한이 방류를 하면 하류 지역에 침수 피해가 있을 수 있는데 지자체와 협력은 잘 되는가 하는 것 등을 물었습니다. 정부는 북한이 지난달 이십육 일경 사전 통보도 없이 황강댐 수문을 여는 등 최근까지 다섯 차례나 무단 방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날까지 십이 일 동안 북한에 대해 항의 한마디 하지 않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태년 원내대표는 당 정책조정회의에서 북한의 황강댐 무류 무단 방류에 대해 남북 합의를 위반하는 북한의 속 좁은 행동에 매우 유감이라며 북한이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고려하지 않는 행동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청와대는 육 일 오전까지만 해도 대통령의 수해 현장 방문 일정이 없었지만은 낮 열두 시경 문 대통령이 강한 방문 의지를 밝혀 일정이 급박하게 잡혔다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의 군남댐 방문은 파주시에서 버스가 물에 잠기고 승객들이 버스 위로 올라가 발을 동동 구를 정도가 되는 것을 보니 안 됐던 모양이었습니다. 그래서 황강댐에서 멀지 않는 군남댐을 돌아봄으로써 북한에 대해 우회적으로라도 유감을 표시한 것이라는 그렇게 보는 견해들이 나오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불과 오십 일 전 김여정 한마디에 북한이 남북 연락사무소를 폭파시켰을 때에도 우리 측은 말 한마디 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더니 북한이 황강댐 수문을 열고 물폭탄을 다섯 번이나 퍼부었어도 꿀먹은 벙어리처럼 있었다니 참 무던들 하십니다. 저놈들은 불폭탄과 물폭탄으로 다스리는 데에도 우리는 찍소리 못하고 있다가 대통령이 군남댐까지 가는 것만 해도 강한 방문 의지를 다졌다니 도대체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내 땅에 가는데 강한 의지가 왜 필요한지, 무엇이 그렇게 무섭고 겁이 난다는 건지 도대체 알 수 없습니다. 그 땅이 명의 이전이라도 됐다는 겁니까?
황강댐의 수문을 열 때에는 사전 통보를 해주기로 했던 남북 합의를 위반했다고 해서 집권 여당 김태년 원내대표가 북한의 속 좁은 행동이 유감스럽다고 했다고요. 그거는 속 좁은 행동이 아닙니다. 남쪽하고 합의한 것쯤은 아예 무시해버리고 저희들 편한 대로 하는 겁니다. 속 좁은 게 아니라 우리 알기를 우습게 하는 것입니다. 김태년 대표는 그걸 모르셨습니까? 북한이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고려하지 않는 행동을 했다고요? 저들이 대한민국의 안전과 대한민국 국민 생명을 생각해주는 자들입니까? 저들은 대한민국을 무력 통일시키기 위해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들의 주적입니다. 핵과 미사일을 만들어 대한민국을 뒤엎을 궁리만 하고 있습니다. 김 대표는 그걸 모릅니까? 북한은 이천구 년 구월 황강댐 물을 예고 없이 방류해서 경기도 연천군 주민 여섯 명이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그 후 임진강 수해방지 남북 실무회담을 열어 북한이 북한댐에 황강댐에 수문을 열 때에는 남측에 사전에 통보하기로 해, 합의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측은 임진강 유역의 홍수 등에 대비하기 위해 칠천백육십만 통의, 톤의 물을 담을 수 있는 군남댐까지 만들었습니다. 북한은 지난 유월 대남 사업을 대적 사업으로 전환한다며 남북 간 모든 통신 연락선을 끊었고 지난 삼 일 황강댐 수문 개방 사실조차 남한에 통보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일 이인영 통일부 장관 주재로 제삼백십육 차 남북교류협력추진협의회를 열고 천만 달러 규모의 대북 인도적 지원과 삼 년간 이백억 원 들어가는 디엠지 평화통일 문화공간, 문화공간 조성사업 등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북한으로부터 불폭탄을 맞든 물 폭탄을 맞든 조롱과 모욕을 당하든 우리는 변함없이 북한에게 무엇이든지 주지 못해서 안달을 합니다. 이런 걸 볼 때 우리나라 좋은 나라, 복받을 나라라 나라 같기도 하고 우리나라 벨도 없는 나라, 얼빠진 나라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